안녕하세요. 송미아 뮤직의 송미아입니다. 자, 오늘은 김정호님의 하얀 나비를 우쿨렐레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어, 처음에 두 번째 단까지는 멜로디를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레, 솔, 라, 시, 시, 그 다음에 시, 레, 솔, 시, 그 다음에 도, 도, 시, 시, 랄, 라, 솔, 솔. 여기 부분은 멜로디로 어, 연주를 해주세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멜로디가 들어가는 부분은 제가 음, 연주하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 곡은 셔플곡인데요. 우선 G 코드를 잡은 상태에서 줄번호를 얘기할게요. 사, 삼, 이, 일, 삼, 이, 일, 사, 삼, 이, 일, 으, 삼, 이. 중간에 쉼표가 들어가죠. 사, 삼, 이, 일, 으, 삼, 이, 일, 사, 삼, 이, 일, 으, 삼, 이. 이게 기본 한마디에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럼 한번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 솔, 라, 시, 시 잡으시고 G 코드 잡으신 상태에서 으, 삼, 이, 일, 사, 삼, 이, 일, 시, 레, 솔, 시, A 마이너, 도, 도, 시, 시, 랄, 라, 솔, 솔, A 마이너, C, G 네 줄을 동시에, 그 다음에 레, 솔, 라 멜로디 치시고 음, 멜로디 생각을 말아요. 사, 삼, 이. 그 다음에 도 삼 번 줄 시, 그 다음에 G 코드 지나간 일들은 음, 멜로디 그리워 말아요. 도시라솔, 여기 중간에 멜로디를 넣었어요. 도시라솔 멜로디 떠나가 님인데 사, 삼, 이, 일, 솔, 파샵, 솔, 솔, 샵, A 마이너. 꽃잎은 시들어요. 사, 삼, 이, 일, 도시, G 슬퍼하지 말아요. 디 세븐 때가 되면 다시 필 거. 도시라솔 G 서러워 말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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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마지막에 G 코드로 끝날 거예요. 음. 그 다음에 사 번 줄을 튕기시고 레, 다시 처음으로 레, 솔, 라, 시, 시, 삼, 이, 일, 사, 삼, 이, 시, 레, 솔, 시, A 마이너, 도, 도, 시, 시, 랄, 라, 솔, 솔, A 마이너, C, G, 동시에 레, 솔, 라 이 절 음, 멜로디 어디로 갔을까? 도시 G 길 잃은 나그네는 음, 멜로디 어디로 갈까요? 도시라솔 멜로디 님 찾은 하얀 나비 사, 삼, 이, 일, 솔, 파샵, 솔, 솔샵, A 마이너 꽃잎은 시들어요. 사, 삼, 이, 일, 도시 슬퍼하지 말아요. 때가 되면 다시 필 것. 도시라솔 G 서러워 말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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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코다로 가는 거예요. 음, 그 다음에 C 마이너 식스가 여기가 라 잡으시고, 자, 여기가 미 플랫, 솔, 여기 도, 이렇게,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자, 사 번 줄, 삼 번 줄, 이 번 줄, 일 번 줄 이런 식으로 잡으시고 보세요. 음, 음, 여기를 음, 음, 그 다음에 음, 음, 자, 솔, 미 플랫, 그 다음에 G를 잡으시고 음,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